오늘은 노메뉴얼 24SS 착용 영상입니다. 먼저 후드 집업은 라지, 팬츠도 라지 사이즈로 착용을 했습니다. 일단은 이 후드 집업이 딱 보자마자 되게 특이한 게 이렇게 이중으로 레이어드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겉으로도 지퍼를 여밀 수가 있고 안쪽에 한 번 더 여밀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겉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는데 이쪽에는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손은 못 넣고 여기 안쪽 포켓에다가 넣을 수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둘 다 지퍼는 YKK 2way로 총 4way라고 해야 될까요? 지퍼가 총 4개고 안감은 이런 식으로 약간 탄탄하고 워싱된 듯한 sweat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라지 사이즈긴 한데 원래 핏 자체가 좀 여유있게 나왔고 소매는 시보리로 되어 있는데 시보리도 이렇게 적당히 탄탄한 이렇게 워싱된 듯한 시보리로 되어 있어요. 밑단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라지 사이즈인 거를 감안하면은 원래 좀 기장이 크롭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요즘 같은 날씨 한 20도 밑에쯤에 입기 좋을 것 같고, 팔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라인 디테일이 있으면서 후드각은 이렇게 살짝 그런지하게 탄탄하게 잘 잡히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 룩으로 입으면은 요즘 같은 날씨나 이제 조금, 조금 더 더워져도 충분히 입기 좋겠죠. 이제 아침 저녁에는 이게 후드 집업 입고 다니고 밤에는 이렇게 벗어서 들고 다니는 느낌으로 입으면 좋을 것 같고, 이 팬츠는 이것도 딱 제가 되게 좋아하는 느낌의 핏감을 가진 그런 버뮤다 팬츠입니다. 버뮤다 팬츠면서 이런 carpenter 디테일, 해머루프 디테일에 여기 이렇게 더블 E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패널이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죠. 이렇게 리벳 같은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에 워싱감이 살짝 있는 게 이제 딱 힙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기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. 기장은 이것도 라지 사이즈긴 한데 저한테는 이제 벨트를 해서 딱 맞고요. 기장감은 거의 무릎에서 종아리 정도까지 오는 그 정도의 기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음은 티셔츠 라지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. 이게 그래픽도 힙하면서 착용감도 생각보다 꽤 좋았어요. 터치감도 지금 부드럽고 이런 넥라인들도 보시면 이렇게 스티치 같은 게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노메뉴얼 태그도 있고 핏은 라지 사이즈인데 저한테는 세미 오버핏으로 떨어지는데 원래는 약간 오버핏으로 나온 티셔츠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여기 후면에는 뭐 딱히 디테일은 없고 후면에 이런 라인들도 다 마감 같은 게 되게 다 깔끔하네요. 그래서 퀄리티도 괜찮고 이런 그래픽도 적당히 힙해가지고 이렇게 살짝 여름에 힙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과하지 않게 입기 좋은 그런 티셔츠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라지 기준으로 이제 팔꿈치 슬리브 부분은 팔꿈치를 가리는 것 같아가지고 딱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것 같아요. 여유있게. 다음은 바람막이 라지 사이즈, 팬츠도 라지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. 일단 이 바람막이는 딱 보시다시피 되게 좀 스포티한 느낌의 바람막이죠. 그런 요즘 많이 입는 그런 바람막이, 운동할 때 입을 자켓 같은 그런 바람막이고 전체적으로 되게 나일론스러우면서 되게 얇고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끝까지 올리면은 목젖까지 정도 오는 후드 라인이 뒤에 포켓 후드도 달려있고 후드는 또 스트링이랑 스토퍼로 핏 조절이 가능합니다. 어깨는 좀 여유있게 캐주얼하게 이런 레글런 소매로 나왔으면서 소매에는 이렇게 약간 아웃도어나 스포티한 브랜드에서 많이 쓰는 밴딩으로 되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핑거홀 디테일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디테일도 이런 식으로 살짝 곡선 지면서 여기 사선으로 포켓 있고 사선 포켓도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물건 같은 걸 가볍게 수납하기가 좋고 가슴 쪽에는 이제 노메뉴얼 로고가 있어요. 그리고 지퍼는 그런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많이 쓰는 지퍼를 사용을 했습니다. 안감은 이런 식으로 되게 가볍고 안에서 밖에를 볼 때는 비칠 정도로 되게 투명하고 얇은 느낌이어가지고 간절기에 가볍게 걸치기 좋을 것 같고, 이 팬츠는 이것도 약간 버뮤다 정도의 기장감이거든요. 근데 허리는 전체적으로 밴딩으로 되어 있으면서 이제 벨트 자체가 부착이 되어 있어서 좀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. 제가 원래 허리가 되게 얇은 편인데 라지 사이즈도 따로 벨트 없이 이 벨트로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것도 나일론 소재로 된 것 같고 되게 가볍고 바스락거리는 느낌입니다. 되게 자연스러운 주름이 있어서 관리도 편할 것 같고 여기에는 이제 노메뉴얼 로고가 있어서 살짝 포인트가 되는 그 정도의 팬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옆선이 있고 여기 앞에 살짝 포켓이 있어서 가볍게 손 찔러넣기 좋습니다. 다음은 나일론 자켓 other 컬러로 착용을 해봤습니다. 블랙 컬러는 디테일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이제 other 컬러로 한번 착용을 해봤고요. 이 컬러가 색감이 되게 매력있게 나와서 한번 입어봤습니다. 이 팬츠도 아까 그 나일론 팬츠 other 컬러긴 한데 이 색 조합이 블랙 컬러보다는 조금 더 약간 산뜻하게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. 둘 다 라지 사이즈고요. 그리고 제가 노메뉴얼 제품을 안 입어봤는데 오늘 입어보니까 라지들이 남자 한 170인 저한테도 거의 다 맞더라고요. 팬츠도 원래 저가 제일 작은 거 입어야 되는데 라지 입어도 이 벨트로 조이니까 다 맞았어요. 그래서 좀 좋았고, 이제 아까 디테일 같은 거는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런 핏 위주로, 색감 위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티셔츠 라지, 팬츠도 라지를 착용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가방까지 한번 착용을 해봤어요. 확실히 여름에는 가방을 안 하니까 살짝 심심한 느낌입니다. 전체적인 티셔츠는 라지 사이즈로 저한테 이제 살짝 루즈한 느낌의 핏감이고, 이런 넥라인 같은 것도 되게 다 짱짱하면서 이 스티치 라인 따라서 이런 살짝 워싱이 들어간 게 또 포인트예요. 그리고 어깨 부분 쪽도 스티치도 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에는 살짝 이런 힙한 그래픽이 되어 있는데 약간 로봇 같습니다. 이게 약간 무슨 게임을 패러디한 건가? 영화를 패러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디자인, 뭐라고 리서치라고 써있고, 그리고 여기는 노메뉴얼 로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팬츠는 라지긴 한데 엄청 길거든요. 이것도 한 종아리 정도까지 오는 되게 루즈한 기장감이고, 이 팬츠는 되게 좀 탄탄하게 핏이 되게 잘 잡힙니다. 핏이 되게 예쁘고, 그리고 이 터치감도 한번 워싱이 된 것처럼 살짝 부드러우면서 그런 색감을, 워싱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.
그리고 이 팬츠의 특징이 이렇게 보통은 포켓이 하나만 있잖아요. 하나에 이런 작은 코인 포켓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씩 있어가지고 이게 또 되게 마음에 듭니다. 수납력이 좀 좋다고 해야 되나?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밑쪽에는 좀 미니멀하게 이런 카고 포켓이 있는데 위쪽에는 플랩만 있고 이렇게 여기는 벨크로로 여밀 수가 있으면서 이 플랩 밑부분이 이제 바지 밑단에 나오는 게 되게 포인트입니다. 뒷단은 이렇게 깔끔하게 포켓이 되어 있고 그냥 이 긴 기장감에 툭 떨어진 이 핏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다음은 티셔츠 라지 사이즈랑 팬츠 라지 사이즈 착용을 했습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좀 큰 가방까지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짝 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살짝 그런 밀리터리 요소가 조금 섞인 그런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한번 매치를 해봤습니다. 살짝 그런 남자다운 느낌이 들고, 저는 이게 처음에 약간 총알 자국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 노메뉴얼 로고더라고요. 그래서 이 살짝 그런지 하면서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이 프린팅도 되게 마음에 들고, 이런 되게 좀 진한 컬러의 카키 올리브 컬러? 이 컬러의 이 색감, 이 색 조합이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팬츠도 살짝 washed된 블랙 컬러라 할까요? 근데 이런 살짝 포켓 같은 거나 이런 camo 포켓 이런 게 좀 큼직큼직하게 되어 있고 좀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살짝 그런 좀 밀리터리스러운 무드가 났는데 이 상하의 조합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좀 뿌듯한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런 가방이 없으면 조금 심심해서 이 백팩은 좀 캐주얼한 것 같아서 이렇게 살짝 한쪽은 이런 식으로 크로스로 멜 수 있는 가방을 매치했는데 전체적으로 룩이 좀 마음에 드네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보리 같은 것도 전체적으로 다 퀄리티가 좋아요. 이렇게 살짝 여기도 라인 따라서 이렇게 빈티지한 워싱 되어 있고 라지 사이즈 기준으로 어깨도 꽤 많이 드랍되고 팔꿈치를 가리는 정도의 기장감에 밑단도 이렇게 워싱 되어 있고 노메뉴얼 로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빈티지한 그래픽이랑 부드러운 터치감, 이것도 한번 워싱이 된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핏이 어느 정도 좀 탄탄하게 잡혀서 어느 정도 체형 보완이 조금 되는 그런 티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팬츠는 라지라서 저한테는 사실 허리가 좀 컸어요. 그래서 이렇게 벨트로 했는데 벨트 하니까 괜찮습니다. 그리고 팬츠도 이게 반바지고 이게 좀 되게 부드러우면서 좀 얇은 느낌? 너무 얇은 건 아니고 상대적으로 얇은 느낌이면서 착용감도 편하고, 그리고 이게 라지 사이즈인데 엄청나게 버뮤다 핏보다는 이게 정 사이즈 가면 아마 한 엄청 오버핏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오히려 upsizing한 게 약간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터치감도 부드럽고 이런 식으로 라인 따라서 다 워싱이 되어 있으면서 여기에 이런 코인 포켓에 작은 작은 포켓, 여기에는 에어팟 같은 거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는 이런 벨크로로 된 큼지막한 카고 포켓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살짝 좀 밀리터리 하면서 힙한 느낌으로 입기 좋은 것 같아요.